워밍업 삼 분 스트레칭. 안녕하세요, 번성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은 호흡을 위한 삼 분 워밍업 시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집중을 오직으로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혼, 육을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시간 스트레칭을 하실 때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서 천천히 각 동작을 따라 해보겠습니다. 모든 동작은 두 번씩 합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두 팔을 벌렸다가 천천히 내려줍니다. 깍지를 끼고 머리 위로 올렸다가 왼쪽 옆구리에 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오른쪽으로 기울여 줍니다. 양쪽 번갈아 가면서 해줍니다. 엄지를 모은 다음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해줍니다. 양손을 허리에 대고 고개를 천천히 원을 그리듯 두 번 돌려줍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해줍니다. 승모근 스트레칭입니다. 왼손은 옆구리에 붙여주고 오른손으로 머리를 감싸며 반대쪽 귀 가까이 잡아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깨는 가만히 유지하고 아프다고 생각될 정도로 당겨줍니다. 시간은 오 내지 십 초 유지해줍니다. 양쪽 번갈아 가며 합니다.
대흉근 스트레칭입니다. 팔과 팔꿈치가 닿도록 앞으로 모았다가 벌려주는데 양쪽 날개뼈가 불편할 정도로 쭉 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기는 느낌까지 가도록 해준 후 잠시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반동을 이용해서 하기보다는 천천히 유지해서 불편한 느낌이 들 때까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숨을 들이쉬며 어깨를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어깨를 떨어뜨려 줍니다. 순례자의 집중, 숨. 안녕하세요. 번성교회 성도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고 순례자의 사십 일 집중기도 숨을 시작한 지도 벌써 이십 일째, 정확히 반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막막하고 두렵기도 하고 사십 일이란 그 시간이 아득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때론 호흡이 불안정하기도 했지만 그래서 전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 기도하며 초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마음으로 집중을 하고 계시는지요? 숨쉬기는 저절로 잘 되는 게 아닙니다. 말을 배우고 익히듯 숨쉬기도 배워 익혀야만 합니다. 이번엔 숨 멈춤을 안 했지만 다음엔 정식으로 들숨, 멈춤, 날숨의 방식으로 하려 합니다. 아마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난 영과 육이 강건해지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호흡을 통해 하나님께 집중해 봅니다. 먼저 숨을 충분히 내쉬며 오늘 하루 내게 자리 잡힌 모든 각인과 체질, 뿌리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숨을 들이쉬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를 가득 채워보세요. 들숨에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날숨에 천천히 휴하며 숨을 내뱉습니다. 들이마실 때 숨쉬기가 힘드시다면 잠시 멈추셔도 좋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정시 기도. 들숨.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날숨. 지금 내 마음, 생각, 감정, 모든 의식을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들숨. 내 모든 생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날숨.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하옵소서. 신분을 누리는 기도. 들숨. 창세전에 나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날숨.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 주심을 감사합니다. 들숨. 지금도 약속하신 주의 성령으로 날숨. 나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확인케 하옵소서. 들숨. 오늘도 이십 시간 나의 모든 것이 날숨 성령 충만 속에서 시작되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세밀히 누리게 하옵소서. 들숨. 이것을 방해하고 마음과 생각을 혼미케 하는 사단은 날숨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되고 추방될지어다.
이 부 강단 말씀 기도. 잠시 숨 고르기를 합니다. 숨을 충분히 들이마시고 충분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충분히 들이마시고 충분히 내쉽니다. 들숨. 이번 주 흐트러짐 없이 주를 섬기라는 제목의 강단 말씀이 날숨, 나의 현장 속에서 확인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들숨. 성삼위 하나님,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생각, 마음, 감정, 삶의 독립이 날숨 회복되고 흐트러짐 없이 하나님 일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들숨. 하나님의 뜻은 일정하시어 작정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니 날숨. 개인과 교회, 나의 업 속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무후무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들숨. 이번 사십 일 집중 기도를 통하여 날숨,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의 빛이 임할 그릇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들숨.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가치를 발견하고 이십사 누리는 남은 자입니다. 날숨. 다 망하고 더 망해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오직을 담는 그릇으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들숨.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조건을 발견하고 이십오 누리는 순례자입니다. 날숨. 이십사 기도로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유일성의 응답을 담는 그릇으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들숨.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알고 영원을 누리는 정복자입니다. 날숨. 하나님이 완벽하게 준비하신 재창조의 축복을 찾아 누릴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